당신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습관들이 모르게 당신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수많은 사람들이 아무 의심 없이 매일 밤 반복하는 습관들, 바로 그것들이 밤사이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결과는 실로 심각합니다. 자기 전 한 잔의 음료, 잠들기 전 복용하는 알약, 방 안의 온도, 그리고 심지어 베개에 머리를 얹는 자세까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기억력, 심장, 뼈, 그리고 수면 중 안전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미국에서만 매년 칠만 명 이상의 노인이 수면 중에 사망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중 많은 경우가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니라 방금 언급한 습관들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습관들을 알고 조심하기만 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순 살이 넘으면 우리 몸은 변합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던 것이 이제는 진짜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심장은 더욱 민감해지고 호흡은 불규칙해지며 신경계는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노년층에게 특히 위험한 일곱 가지 야간 습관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중 하나는 수많은 야간 응급 상황에 조용한 원인이 되었던 습관입니다. 그리고 단지 피해야 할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무엇을 하면 되는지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대안들도 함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지금부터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습관 칠. 자기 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 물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 모두 아는 사실입니다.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소화를 돕고 신장이 독소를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밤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의 기능은 떨어지고 방광의 저장 용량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단 한 잔의 물이나 차를 마셨을 뿐인데도 밤새 화장실에 여러 번 일어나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진짜 위험이 시작됩니다. 밤중에 자주 깨어나면 숙면이 방해될 뿐 아니라 낙상의 위험도 커집니다. 새벽 세 시 잠결에 일어나 어두운 방 안에서 비틀거리거나 카펫, 물건에 걸려 넘어진다고 상상해보세요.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응급실 근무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런 상황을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실제로 낙상은 노년층이 부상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리고 이 중 많은 사고가 밤중에 화장실을 오가다 발생합니다.
게다가 깊은 수면이 끊기면 기억력 저하, 면역력 약화, 전신 염증 증가 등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치매와 심장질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해결책은 스마트 수분 섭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큰 컵으로 물을 마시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그 후 하루 종일 한 컵씩 마시되 갈증을 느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오후가 되면 섭취량을 줄이고 잠자기 전 두 시간에는 물을 가능한 한 피하세요. 만약 잠들기 전에 갈증이 느껴진다면 아주 조금만 마시거나 얼음 조각을 천천히 녹여 드세요. 또한 밤에는 이뇨작용이 있는 커피, 녹차, 감귤류 주스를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화장실까지 가는 길을 항상 정리해두고 불을 켜두세요. 야간 센서 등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일어날 때는 천천히 움직이며 몸이 균형을 되찾을 시간을 주세요. 이런 사소한 변화만으로도 훨씬 깊고 안전한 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습관 여섯. 늦은 밤 식사. 많은 사람들이 늦게 저녁을 먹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이 습관은 예상보다 훨씬 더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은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는 느려지고 소화 기능은 떨어지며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늦은 시간에 무겁고 기름진 식사를 하게 되면 몸은 이를 소화시킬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한 채 잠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잠자는 동안 몸은 휴식하거나 장기를 회복시키는 대신 나처럼 계속 작동해야 합니다. 그 결과는 소화불량, 위산 역류 악화, 위장 팽만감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깊은 수면을 방해해 뇌 청소작용, 면역 시스템, 심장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잠들기 두 시간 전에 식사한 사람들은 불면증, 야간 고혈압, 심지어 아침 시간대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위험이 훨씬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잠자기 최소 세 시간 전에 저녁을 먹는 것입니다. 식단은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부드러운 수프, 사과 식초를 곁들인 삶은 채소, 생선, 천연 요거트와 호두 한 줌 등이 이상적입니다.
만약 해가 지는 시간대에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이는 생체 리듬을 자연스럽게 조절해 줍니다. 밤에 간식이 먹고 싶다면 저지방이고 소화가 쉬운 간단한 것을 선택하세요. 예, 사과, 캐모마일차, 통밀 토스트 등. 이러한 작지만 강력한 습관들이 당신의 수면을 깊게 하고 심장과 뇌, 면역 체계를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습관 다섯. 위험한 수면 자세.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가는 항목입니다. 하지만 수면 자세는 당신의 호흡, 심장, 심지어 뇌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치며 어떤 질병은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장을 보고 누워 자는 자세는 많은 사람들에게 편안할 수 있지만 코를 많이 고는 사람, 비만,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에게는 공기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뇌에 산소가 부족하면 염증 반응이 증가하고 혈전이나 순환 장애가 유발됩니다. 엎드려 자는 자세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는 척추의 정렬을 무너뜨리고 다음날 통증과 경직을 유발할 수 있으며 몸 전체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는 신경계를 지속적으로 각성 상태로 유지시켜 숙면을 방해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수면 자세는 자신에게 가장 편하고 숙면을 유도할 수 있는 자세가 가장 좋지만 일반적으로는 옆으로 자는 자세를 권장합니다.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괜찮습니다. 다리 사이에 단단한 베개를 끼워 척추를 정렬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자세는 척추를 안정화시키고 기도를 열어주며 뇌의 밤중 정화작용도 돕습니다. 특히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소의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습관 네. 너무 따뜻한 방에서 잠자기. 이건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당신이 더 빨리 노화되고 심지어 수면 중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위험을 높일 수도 있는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밤이 되면 방의 난방을 세게 틀고 두꺼운 담요를 덮고 창문을 꼭 닫은 채 잠을 자곤 합니다. 하지만 소수만이 알고 있는 사실은 지나치게 따뜻한 환경은 깊은 수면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몸의 중요한 재생과 정화 기능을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사실 우리의 몸은 밤이 되면 천을 스스로 낮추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천 하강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는 신호입니다. 그러나 방이 너무 따뜻하면 이 과정이 방해받게 되고 대신 몸은 과열을 해소하려고 심박수와 호흡을 증가시키며 각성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생기는 미세각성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수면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밤새 잤는데도 피곤하다, 아침에 머리가 멍하다, 혈압이 항상 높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천 조절 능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취약합니다. 수면 중 과도한 열기는 고혈압 급등, 심장 부정맥, 심지어 수면 중 뇌졸중 위험까지 증가시킵니다. 또한 방 온도가 섭씨 이십이 도 이상일 경우 수면 중 뇌 청소 작용이 이루어지는 깊은 수면 단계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 단계는 기억력 향상, 조직 재생, 면역체계 조절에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과도한 열은 또 다른 문제를 유발합니다. 밤중 땀으로 인해 수분과 전해질이 손실되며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노년층은 탈수 상태에 쉽게 빠지게 됩니다. 이는 혈액 점도를 높이고 혈전 위험을 증가시키며 결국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수면을 위한 최적의 실내 온도는? 전문가들은 섭씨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를 권장합니다. 추위를 참을 필요는 없지만 열기 가득한 캡슐 속에서 자는 건 피해야 합니다. 얇은 면 잠옷, 면 시트, 여러 장의 얇은 담요를 겹쳐 덮는 방식이 이상적입니다. 무거운 이불 하나보다는 천 조절이 용이합니다. 창문을 살짝 열어두거나 벽 쪽으로 미풍이 부는 선풍기를 두는 것만으로도 수면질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습관 삼. 너무 급하게 침대에서 일어나는 행동. 한밤중에 갑자기 눈을 떠 침대에서 벌떡 일어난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바로 어지럽거나 중심을 잃고 쓰러질 뻔했던 경험은요. 이건 단순한 잠에서 덜 깬 상태가 아닙니다. 노년층에게 있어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행동은 노인 낙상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고관절 골절, 두부 외상, 장기간 입원, 심지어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기립성 저혈압입니다. 누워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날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줄어들고 어지럼증, 시야 흐림, 심한 경우 실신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이와 같은 야간 저혈압으로 인해 낙상을 경험한 노인은 단순한 골절뿐 아니라 조기 사망 위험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사고들이 대부분 밤에, 즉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반응 속도도 느려지는 시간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예방법은 가장 먼저 아침에 혹은 한밤중에 깰 때 절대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먼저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몇 초간 머물며 발을 움직이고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깊게 숨을 몇 번 들이쉬며 몸의 순환을 먼저 깨워야 합니다. 둘째, 침대 옆에 항상 작은 수면등이나 손전등을 두어야 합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방향 감각을 잃는 것을 방지합니다. 셋째, 화장실 가는 길에 러그, 전선, 작은 장애물이 없는지 항상 확인하세요. 매끄러운 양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단단하고 닫힌 실내화를 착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습관 이. 심한 코골이나 숨 멈춤을 무시하는 것. 코를 고는 것이 단순히 불편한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나이가 들면 다 그렇다고 여기고 넘기시나요? 그러나 강한 코골이와 수면 중 숨 멈춤은 사실 몸이 보내는 절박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 흔히 발생하는 위험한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목 근육이 지나치게 이완되며 기도가 일시적으로 막히는 이 질환은 몇 초간 숨이 멎는 현상이 밤새 수십, 수백 번 반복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호흡 정지는 혈중 산소 농도를 위험할 정도로 낮추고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말하자면 몸이 수십 번 미세 응급 상황을 겪으며 잠을 자는 셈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고혈압, 부정맥, 심장마비, 뇌졸중, 조기 사망 위험까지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 연구에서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은 뇌 노화 속도가 삼 배 이상 빨라지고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환자 중 최대 팔십 퍼센트가 진단조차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크고 잦은 코골이, 누군가가 지켜보다 숨이 멎는 걸 발견함, 아침에 질식한 듯 깨는 느낌, 두통, 입마름, 하루 종일 피곤함 등이 대표적 신호입니다. 해결책은 분명 존재합니다. 먼저 수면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자세 교정, 호흡 운동, 특수 마스크, 체중 감량 등을 통해 증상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수면질을 완전히 바꾸고 위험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습관 일. 의사의 지도 없이 약을 복용하는 것. 많은 노년층이 매일 밤 특정 약을 복용하는 것을 일상처럼 생각합니다. 수면제 하나, 목통증 약 하나, 혈압약 하나, 위장약 하나, 그리고 바로 잠자리에 듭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은 때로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진정제로 불리는 수면제입니다. 디아제팜, 알프라졸람, 로라제팜 같은 약물들은 실제로 빠르게 잠에 들게 할 수 있지만 이 수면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동시에 호흡을 억제하고 뇌 기능을 흐리게 하며 밤중 낙상이나 다음날 혼란, 균형 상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오랫동안 이 약들을 사용하는 노년층은 치매, 골절, 조기 사망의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 약들은 원래 수면 유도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며 장기 복용은 더욱 위험합니다. 그리고 항우울제, 진통제, 디클로페낙, 이부프로펜, 근육이완제 등도 깊은 수면 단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의 경우 밤에 복용하면 혈압이 지나치게 낮아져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질 수 있으며 이는 낙상 위험뿐 아니라 수면 중 뇌졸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새로운 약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복용 중 어지럼증, 혼란, 균형 상실 등이 생긴다면 즉시 보고해야 합니다. 대체 가능한 자연요법, 패션플라워 차, 따뜻한 목욕, 호흡 운동 등에 대해서도 문의해 보세요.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수치를 자주 확인하고 복용 시간과 용량을 의사와 함께 조절하는 것이 필수입니다.